사상 최초 언박싱 준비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지난번과 같은 구도네요 하긴 아무래도 정면보다는 측면 이 그나마 봐줄만하죠. 그나저나 무슨 일이죠? 혹시 제품에 문제라도 있는 건가요? 문제라기보다는 아무래도 봉지에 쓰여 있는 시원칼칼한 동골레 맛이라는 문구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긴 일바페페를 보면 동골레보다는 칼국수가 더 어울려 보이기는 하죠. 그나저나 오늘의 언박싱 메뉴는 뭔가요? 오늘의 언박싱 메뉴는 파도치탕면입니다. 파도치탕면 생소한 이름인데 어떤 라면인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파도치탕면. 드런스토어에서 직접 개발하여 판매하고 있는 라면으로 속이 풀리는 시원칼칼 봉골레 탕면이라는 컨셉으로 해장에 특화된 라면입니다 해물짬뽕이 이어 이번에도 해장라면이군요 그나저나 추가적으로 또 해주실 말씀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 지난번 북치면을 소개할 때 말씀드리지 못했지만 북치면과 파도치 탕면은 둘다 고기를 넣지 않은 미트프리라면입니다 미트프리라면이라 설명 감사합니다 오늘 언박싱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나저나 지금 뭔가를 꺼내고 있는데요. 저건 삼각대 아닌가요? 삼각대로 뭘 하려는 걸까요? 글쎄요. 저도 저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그럼 일단 지켜보도록 하죠. 어라? 라면을 삼각대에 부착시키는데요. 이제 알것 같습니다. 저건 삼각대를 활용한 라면 거치대입니다. 라면 거치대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동안 일파페패는 언박싱을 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제품을 잘 보이게 할수 있을까 고민을 해왔습니다. 아무도 저건 그 고민의 결과물일 겁니다. 듣고 보니 또 그러네요. 상당히 참신한 아이디어라고 생각됩니다. 드디어 시식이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역시 김치와 함께네요. 라면에는 역시 김치 아니겠습니까? 근데 생각보다 표정이 안 좋아 보입니다. 왜 그런 걸까요? 역시 봉골레는... 일밥 페페의 입맛에 안 맞는 걸까요? 방금 들어온 제고에 따르면 아하도 마늘향 때문인 것 같습니다. 마늘향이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파도치 탕면은 속이 풀리는 시원칼칼 봉골레 탕면이라는 컨셉으로 나온 만큼 조개와 마늘의 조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저건 뭐죠? 후추입니다. 아하도 후추로 마늘향을 잡아버리는 게 아닐까 추측해 봅니다. 그렇군요. 오늘따라 해설자분이 달라 보이네요. 근데 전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 말이죠. 그 동안 편집자가 해당 장면들을 모두 커트해서 일반 시청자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라면을 먹으면서 중간 중간에 계속 카메라를 쳐다본단 말이에요. 혹시 왜 그런지 아시나요? 그게 말이죠. 그건 내가 설명해주도록 하지. 선생님께서는 혹시 오징어 게임에. 내가 소싯적에 고향에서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았지 그래서인가 내 얼굴 한번 보겠다고 동네 처자들이 많이 몰려왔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거울을 계속 보며 혹시나 얼굴에 뭐가 묻지는 않았나 보게 되더란 말이지 결국은 지금 자기 얼굴이 잘 나오고 있나 본다 그런 말씀이군요. 내가 지금 뭐, 뭐라고 했지? 그럼 편집자의 요청에 따라 여기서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파도치탕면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도치탕면, 해장라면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좋은 라면 당한 마늘향에 예민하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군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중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뜰이랑 <끝> 어저께 후 치면하고 같은 회사 거거든 시중에 나와 있는 라면 중에서 이렇게 마늘 향이 센 거는 이거 밖에 없어. 그러니까 자기가 요리를 하든 뭐라든이 마늘 좋아하신다. 뭐 이러신 분들은 방충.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라면보다도 마늘 향이 세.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매운탕 끓였는데 우리가 마늘 다대기 됐잖아 마늘. 근데 그게 안 풀렸어. 그래서 훅 푸서 먹었는데 마늘이 입안에서 싹 도는 그런 느낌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는 솔직히 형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 뭐 대기업들 라면 뭐 맛있다, 뭐 이런 뭐끓이랑 이런 뭐비메이커 회사들 뭐 맛없다, 맛없다 이런 편견은 없어. 오히려 나는 이런 회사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런 분들이 잘 돼야 새로운 기존에 맛보지 못한 라면들도 만들어내 실험 정신이 좋잖아.